바깥에서 퉁 걷다가 집어넣었다가 퉁 걷다 집어넣었다가 레랄레랄 레랄레랄레랄 이거 있지? 이거와 이거를 합치면 아 이렇게 되거든요.
어, 저거 나왔어?
나 약간 <laughs>
얘는
나 약간 젊은 멀록.
아, 아기 멀록 아니야? 아기 멀록?
그러니까 아기 멀록.
그 성대를 긁어야 된다니까. 어, 후진한테 보여줬어. 후진아, 후진아 이거 멀록어다 이러면서. 아, 나 이제 그 계절 저번 주에 끝났어. 그 브이로그야?
어, 브이로그 할 거야. 이게 내 첫 영상이 될 거야.
짠.
짠, 짠.
짜잔. 원진의 개빡치. 그러니까 내가 말했잖아. 어, 나는 이박 삼 일로 가잖아, 오빠랑. 참치랑 연어랑 해가지고 뭐 하는 거?
참치 연어.
어, 존나 웃겨. 실수할 뻔했네.
얘가 말하는 것도 존나 웃겨. 한잔해.
아, 근데 나 존나 웃긴 게, 나 아까 호준이랑 처음 술 먹을 때만 해도 약간 몸이 좀 찌뿌둥하고.
다섯 명인데. 나는 하루 종일 기다려. 그거는 목에서 내는 거고, 멀로그는 목 밑에서 내는 거야.
어. 목 밑에서?
어, 성대에서 갈아서 내야 돼.
술 취하니까 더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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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멀록어 마스터. <laughs>
아, 이럴 때 하는 거야.
갑, 갑은 멀.
<laughs> 같은 말.
<laughs>
인기 차트 보자.
인기차.
아, 야, 제니인데? 제니 솔로 부를래?
그래.
아, 아.
정수, 때려, 세치, 한초, 이제 지쳤나.
와.
라라라라. 다가서지 못하고 헤매고 있어.
우리 마치 평행선처럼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 점프 소년 점프 따라라라라라.
그래?
아, 이거, 이거 셀카 모드로.
알았어.
아, 찾아라 비밀의 열쇠.
Let's go, let's go! Let's go, go, go!
언제나 우리의
Let's go, go, go!
먹을 수 없겠다 이제.
야, 보조 배터리 없지?
응, 없어.
어디 갈 건데? 거기 말고 내가 한 군데 더 있어.
언제야? 아.
근데 여기 뭐야? 오바? 아, 저는 오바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걔 오바야, 이거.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한층 밑에.
아, 오바 아니야? 매드밤?
매드밤.
와, 깜짝이야. 머리 왜 그래?
올해 이월 말에 여기 맨날 왔을 때는 일할 때였어요.
앨리스.
음.
하루 잘 지내죠?
서로 잘 있지. 맨날 먼저 죽고 애들 기다린다고. 나랑 게임은 안.
형 요즘엔 비트코인 안 하죠?
야씨, 비트코인 좆됐어 안 해.
아니, 나 근데 아, 내가 한창 할 때 형이랑 같이 했거든.
<laughs> 같이 날린 거 아니지?
<laughs> 어, 어, 같이 살렸지.
같이 가자.
아, 난 땄지.
어, 형 땄어요?
아까
저는
얘는 이백만 원 잃었잖아.
운이 좋았던 게, 자, 이제 재작년이구나. 아니, 작년, 재작년 이제.
재작년이, 재작년이에요.
이제 재작년 십이월에 한참 불장일 때, 어, 그때,
어. 맞아, 십이월. 그때 딱 그 떡락 직전에.
아, 발 빼셨구나.
뭐지? 아, 한 백이십인가? 투자해서 한 육백, 칠백 만들었었어요.
우와.
그러다가, 진짜 빼기 싫었는데, 그때 당시 일하던 애들 월급 줄 줘야 되는데, 카드 매출이 안 들어오는 거야.
나 약간 파이 반으로
에러가 나가지고, 원래 영업일 기준 삼 일 내로 들어오는데, 해가지고, 아, 진짜 빼기 싫은데 어쩔 수 없지. 애들 월급은 줘야지 하고 빼자마자, 갑자기 박상기가 도박죄 뭐시기 뭐시기 하면서,
맞아, 맞아, 맞아. 그때 나 일월 이십육일인가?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어, 십이월이었어.
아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천육백 대였는데.
근데 나도 몰라. 요즘 아예 안 본 지 엄청 오래돼가지고.
아, 요즘에는 저도 안 봐요. 다, 다 뺐어요. 미쳤어요. 그때 막 이천사백 막 이럴 때였는데.
음. 근데 불 붙여줄까? 아니면 그냥 먹을래?
뭘 붙여야죠.
붙여주세요.
잠시만요.
한, 하나는 불 안 붙여주셔도 돼요.
아이고. 그러면 하나는 그냥 드릴게요.
그러니까 늦게 먹으면 알지?
그거 빨대 주시면
빨대 타. 어, 빨대 타. 늦게 먹으면 빨대 타.
자, 이쪽에.
나는 이거 처음 먹었던 게 도쿄 술집 갔을 때였거든?
난 엘로에서 먹어야
참고로 이런 칵테일들은 독할수록 위로 뜨는 성질이 있어서 위에만 조금씩 드시면 맛이 없어서 못 먹어요.
아, 진짜?
무조건 한 번에 쭉 풀어 드세요. 이게 약간 오렌지 리큐르 쪽에서는 약간 number one, number two를 다투는 그랑마닐과 쌍벽을 이루는 건데, 오렌지 리큐르 쪽에서는 코인뚜루가 훨씬 역사가 깊어요.
네. 그럼, 아, 진짜요?
그랑마닐보다. Since 천팔백사십.
비오십이에 들어갔습니다.
이 오십에 들어간 술.
응, 나는 먹으면 안 돼. 야, 다트 한번 하자.
이렇게 하지. 그리고 이렇게 당겨.
여기 땡기고,
이렇게 쳐는 거야. 아니, 야, 어, 그치. 근데 잘못하면 얼굴 맞는다.
응,
그러니까 완전 여기를 잡고선 이렇게 당기기 힘들어.
응,
부딪히니까. 잡으면 이렇게 잡히잖아.
응,
여기를 미는 거야. 여기를 미는 게 아니라 여기를 미는 거야.
응.
이렇게.
나 잡고 이쪽을, 아유,
안쪽으로. 어, 거기를. 어. 그치, 그치, 그치. 확실하게 당겨줘야 돼. 어, 어.
아유.
그래야지 안 다쳐.
캐치비.
개츠비.
저희 모스코우 뮬 하나 주세요.
처음 일어나요?
네.
이곳의 이름은 딥키스.
딥키스.
딥캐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칵테일. 해봤자 먹을 거 별로 없잖아.
아까 혹시 미리 다 넣어놓. 아, 잠깐만, 그냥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야, 내가 세, 세게 뛰어도 되니?
어.
오케이.